국무총리는 지금 탈당해서 다른 당을 만들었습니다. 검찰총장은 상대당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감사원장은 상대당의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비서실장은 공천에서 비참하게 탈락했습니다. 국정원장은 지금 피고인이 돼서 기소된 상태고요. 고용부 장관은 상대당의 공천을 받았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정계를 은퇴하는 꼴이 됐고요. 또 교육부 장관, 사회부총리도 역시 정계를 은퇴하는 꼴이 됐습니다. 하나같이 모두 다 이런 어, 어, 비참한 말로를 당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겁니다. 어, 공천 어, 파동, 그러니까 친문들의 반란이 예, 어, 언론에 이제 조금 묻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여기에 주목합니다. 친문들이 반발하고 있는데 일부에서는 어, 동정 여론, 동정 여론이 좀 있더라고요. 아이고, 그 임종석을 너희들이 내치다니, 아이고 홍영표를 내치다니, 뭐, 아, 아이고 뭐 이, 이런 어떤 친문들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식의 목소리가 중도라든지 또는 뭐 보수 일각에서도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죠. 이재명이 그 자리에 자신들의 사람들을 내리꽂는 것과 그 다음에 말도 안 되는 비민주적인 방식으로 어, 이 사람들을 내쫓는 것, 이것은 잘못된 것 맞습니다. 하지만 친문들은 어떠한 이유를 어, 붙여서라도 단죄를 해야 되는 대상들입니다. 동정의 여지가 없습니다. 쫓겨나가는 친문들이 불쌍하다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이번 선거는 친문 폐족에 대한 심판입니다. 오 년 동안, 지난 사 년 동안 사실 이십일 대 총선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된 자들은 친문들입니다. 너도 나도 문재인과 사진을 찍고요. 당시 사 년 전에 유세장에서 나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당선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습니다라고 울부짖었던 자들이고요. 건물에 모두 다 현수막을 걸고 문재인 대통령과 내가 사진을 찍었노라, 내가 어깨동무를 했노라, 내가 같이 밥을 먹었노라, 이런 따위따위에 현수막을 걸고 어, 문재인과의 가까움을 너도 나도 경쟁하듯이 해서 당선된 자들이 백팔십 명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세상이 바뀌니까 내가 이재명과 친하다라는 그런, 어, 뭐 안면 바꾸기가 성행할지라도 그들이 바로 사 년 동안 문재인과 함께 이 나라를 망쳤고, 그들이 지난 오 년 동안 이 나라를, 아, 이 나라의 안보를 위태롭게 했고, 이 나라의 경제를 땅에 추락시켰고, 이 나라의 민심을, 민심을 흉흉하게 만들었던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자들이 바로 전해철, 홍영표, 임종석 이런 자들입니다. 윤영찬, 어.
그런데 이들에게 뭐 동정을 한다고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재명이 비민주적인 방법으로 한총련 등 자신의 사적인 어떤 관계에 있는 종북주의자들과 또 자신의 어, 부인을 어, 보좌하고 부인의 비밀을 알고 입 닫아주는 대가로 어, 한 것 같은 그런 의혹이 있는 자들을 사천을 통해서 이렇게 공천을 주는 것은 비난해서 비난 받아야 마땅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쫓겨나가는 어, 문재인의 하수인들, 문재인과 친하다는 자들, 문재인을 떠받들었던 자들, 문재인을 보좌했던 자들은 역사의 뒤안길에서 사라져야 마땅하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에, 마치 뭐 피해자인 양 우리가 동정의 어떤 눈길을 보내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이라는 자가 얼마나 최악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문재인이라는 자의 그 사람들의 말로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죠. 국무총리는 지금 탈당해서 다른 당을 만들었습니다. 이낙연 얘기죠. 검찰총장은 상대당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감사원장은 상대당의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비서실장은 공천에서 비참하게 탈락했습니다. 국정원장은 지금 피고인이 돼서 기소된 상태고요. 고용부 장관은 상대당의 공천을 받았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정계를 은퇴하는 꼴이 됐고요. 또 교육부 장관, 경, 교, 사회부총리도 역시 정계를 은퇴하는 꼴이 됐습니다. 하나같이 모두 다 이런 어, 어, 비참한 말로를 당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제가 드는 생각은 이겁니다. 오 년 동안 호가호위하던 친문 폐족들, 어, 자범 이재명의 사천은 비단, 비판받아야 마땅하지만 나랑 망치고 피해자인 양 억울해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일말의 동정심을 갖는 것 자체, 자체도 사치이고 사실은 불필요한 감정이라는 겁니다. 이번 총선은 친문 폐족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 본질을 절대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작전 명령이었습니다.